네, 안녕하세요. 비무장입니다. 요새 날씨가 추워서 지금 산탐을 못 가서 못 가는 동안 지금 작업을 제가 50탄 탄두 갖고 이렇게 작업을 해봤는데 열쇠고리를 만들었어요. 그 50 탄두 탐지하시다 보면은 웬만한 전쟁터 가시면은 50 탄두 몇 개 정도는 아마 찾아본 경험이 있으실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도 사실 적지 않게 나오는데 그걸로 갖다가 활용을 해갖고 열쇠고리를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 처음에는 저도 단순하게 어떤 요런 열쇠고리를 만들어 봤는데, 여러 가지도 만들어 봤는데, 그러다 보니까 좀 이게 여기서 좀 업그레이드가 되더라고요. 저도 궁리를 하니까. 그러면 이건 저는 이제 만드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면은, 그 50 탄두 같은 경우는 이렇게 탄두가 이렇게 피복이 이제 구리 바깥에는 이렇게 구리로 씌워져 있는데 이걸 벗겨내야 돼요. 어떻게 벗겨내냐면은 저는 좀 미니 선반을 사용하는데 충분히 드릴에다 물려 갖고도 가능하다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저는 이거를 갖다가 먼저 미니 선반에 물려서 요 부분을 일반 쇠톱으로 절단합니다. 그냥 대고 있으면 얘가 선반에 돌아가면서 자동으로 이렇게 커팅이 돼요. 그럼 안에 이런 철갑탄이 나오는데, 이거는 재질은 일반 철을 갖다가 열 처리를 했어요. 그래서 담금질을 해갖고 가공, 그냥 이 상태에서는 가공하기 힘듭니다. 드릴이나 이런 게 잘 먹질 않아요. 그러면 이걸 작업을 어떻게 하시냐면은 이제 다시 풀림을 해야 되는데, 그냥 일반 저희가 가정집에 있는 가스토치로 갖다가 열을 줘서 이제 빨갛게 최소한 달구셔야 돼요. 이 자체를. 그러면 달구면 풀림이 돼요. 이제 그때는 이제 드릴이나 어떤 가공할 수 있는 상태가 되거든요. 그럼 요것도 지금 탄두가 요거 좀 반짝반짝 하는데, 이거는 얼마든지 사포 같은 경우로 가공하게 되면은 이렇게 반짝반짝 합니다. 이제 이렇게 분리를 된 걸 가지고 제가 이제 작업을 이렇게 했거든요. 지금 보이시죠? 처음에는 단순 작업을 하다가 이제 점점 저도 뭔가 이렇게 목표치가 조금 올라가다 보니까 이런 것들도 만들게 됐어요. 나중에 또 뭘 어떻게 만들게 될지는 저도 모르겠어요. 지금 열쇠고리 이런 식으로 처음에는 제가 이런 식으로 했던 것 같아요. 작업을. 그러다가 이제 좀 보다가 계속 변형을 조금씩 해갔어요. 제가 이렇게 하다가 이제 이런 식도 해보고, 이것도 하여튼 저보다 손재주가 있으신 분이 더 많으실 거라 생각하니까 저보다 더 훌륭한 아마 작품들을 만들어낼 거라 생각합니다. 이렇게 이것만 요건 안에 탄두, 피복 안에 탄두로만 제가 이렇게 가공을 해봤어요. 그냥 선반에 물려서 이것도 비트로 깎은 것이 아니라 이것도 그냥 쇠톱으로 제가 커팅 자른 거고, 요거는 이제 일반 야스리라 있죠. 야스리, 둥근 야스리 갖다가 홈을 낸 거예요, 제가. 그냥 작업 자체는 아주 단순한 작업입니다. 이렇게 그냥 어렵지 않은 작업이라고 생각하고, 이제 제가 또 하다 보니까 이 열쇠고리에다가 지금 요 문양이 뭐냐면, 지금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요런 스타일의 호신용 제품들이 있더라고요. 열쇠고리가. 그래서 한번 제가 요렇게 한번 만들어 봤어요. 호신용. 아마 큰 상처는 안 줘도 찔리면 엄청 아플 것 같아요. 호신용. <laughs> 그래서 여러분도 탐지도 즐겁지만 거기서 찾은 이런 내용물로 갖다가 이런 작업도 한번 해보시면은 더 탐지가 더 재밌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이런 작업하는 것도 재미있더라고요.